<laughs> 간지럼.
이게 손바닥으로 들어오면 괜찮은데 손가락으로 들어.
네, 손끝으로.
목 어깨가 너무 아파갖고 마사지 받으러 왔어요. 네, 오른쪽 목이랑 오른쪽 어깨랑. 아,
아, 지금 찍는 거예요?
예. <laughs>
네, 어떠시죠? 아. 왼쪽도 좀 안 좋네요, 어깨가.
어,
네. 오른쪽이 워낙 안 좋으니까
그죠?
지금 왼쪽도 지금 가동 범위가 안 나오는데 양쪽 다 풀어야 되고.
아이고 아파.
음, 이 정도 받아요. 이래 견갑골이 나와요. 일반 마사지를 많이 받아보셨죠?
예.
음. 예, 그거보다 압이 좀 세니까.
네.
예. 이쪽 라인이 좀 아파요. 당겨.
네?
당겨.
아, 예.
음, 여기 늘려줘야 돼.
예.
이거 왼쪽도 안 좋아서 그래요, 지금. 오른쪽이 많이 안 좋고.
예.
이 정도 되면 그래도 좀 괜찮아요. 오십견 환자는 이게 안 되지. 이쪽도 괜찮아요, 여기는.
네, 시원해요.
음. 음, 내전이 잘 안 되고. 음. 이쪽이 좀 심하네요.
네. 어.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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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.
근데 잘 참으시네요, 그래도. 시원해지니까.
예, 시원해요.
어, 풀리면서 시원해지잖아요. 땡겨, 많이 땡겨, 저쪽보다.
아, 예. 겁, 지금 겁나갖고.
어, 아니, 여기까지.
예. 방어가 이렇게 되더라고요. 아픈 부위에서.
예, 맞아요. 예, 아무리 힘 빼라 그래도 이 아프면 어쩔 수 없어.
예.
맨날 힘 빼라고 그러지만 고객님들한테.
오십견 증상으로 초기로 왔네요, 오른쪽은.
네. 어.
음. 잠깐만데.
아, <laughs> 잠깐만요.
간지러운 거예요?
예.
예?
예. 어휴.
간지럼 잘 타세요? 근데 거기 팔에 풀어야 돼, 속에 견갑하근을.
예. 아, 이게 손바닥에 들어오면 괜찮은데.
어, 그러니까 제가 팍 들어가야 돼. 자, 그게 간지럼 타는 분은 그냥 순식간에 들어가서 잡아야 되는데, 자, 일단 그거는 이제 엎드려서 하시고 그러면, 예.
<laughs> 예.
제가 볼 때는 어디로 들어가야 돼?
마진가 티비 마사지 진짜 가이드.
마진가 제트? 마진가 진짜 가이드?
그러니까 마진가인데 마사지 진짜 가이드, 이거 앞 글자 딴 거거든요.
예, 예. 아, 아, 난 마진가 옛날 만화 영화인 줄 알았네.
예, 예, 그거 아니고.
똑바로 놓으시죠. 여기 어때? 괜찮아요? 간지러워요?
아니, 아파요.
어, 어깨 관절이니까. 흉쇄 관절.
오. 예. 화통인가?
음. 경락에서는 화, 화, 화병이라 그러지, 우울증이라고. 이, 이 쇄골 라인이 어깨 움직이잖아요.
예.
뒤에는 견갑골. 이 어깨 관절이 어깨 안 좋아서 그래.
아, 죄송합니다. 어, 너무 아파.
네. 운동도 많이 하셔가지고 지금 가빠도 많이 나오시고. 네, 운동 많이 한 바람에 이렇게 많이 뭉쳐있는 거예요. 이거, 이거 다 뭉쳐있는 거예요.
어, 어, 무서워. 잠깐만.
아니, 아니.
어,
괜찮아. 내가 아픈 데만, 특별히 아픈 데 몇 군데 있어요, 지금.
예. 예. 일반 마사지 샵 가면 진짜 이렇게 안 하는.
음, 일반하고 틀리지니까.
예.
이게 이제 모르고 분은 막 고문 당한다 그래.
음.
고문 당하는 거. 근데 다 끝나고 갈 때는 시원하니까, 예, 그게 좋다 그러지.
근데 아픈 사람들은 이런 데 찾기가 못 찾아갖고 못 오죠.
근데 <laughs> 환자들이 많이 오지, 환자들.
그래서 제가 정말 잘하는 분들 정말 많은데 모르니까 돌아다녀서.
많죠. 예. 여기 별로 없어요. 고객님들이 오면 여기 이런 데 별로 없대. 한번 받아보고.
예.
음, 여기 조금 아파요. 여기 풀어야 되죠.
응. 응.
음. 자. <laughs> 간지럼.
이게 손바닥으로 들어오면 괜찮은데 손가락으로 들어.
네, 손끝으로.
와!
간지러운 거예요?
아니, 아파요. 아우, 너무 아픈데요?
어, 그, 거기 풀어야지. 어, 손 안 올라가는 게 견갑하근이 잡고 있잖아, 속에서.
아니, 이건 안 될 것 같은데요.
야, 거기 놔두고 그럼. 웬만하면 다 봤는데, 그러면
이걸요? 이거 아,
거기가, 거기가 붙들고 있으니 제한되는 거야. 올라가는 게. 오십견 한 장에 피를 풀어야 돼. 저 고객님 오른쪽이 지금 약간 오십견 갈라 그래요.
와, 못 보던 거 되게 많이 나온다.
처음 받는다 그래, 이런 거 오면.